하고 노래를 찬양을 해 주셨는데 우리 기운 내라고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 한 자리가 비워지게 되면 이상하게 교회에 큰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구멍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번 코로나 상황을 거치는 동안 흩어져 있고 우리의 그 연결고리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다 100% 회복시키는 그 소중한 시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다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11월 마지막 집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을 이렇게 정리하고 보낼 때마다 한 달 동안 우리에게 그 은혜 베푸시고 꼭 채워질 거는 채우시고 뺄 걸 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각자 자기 주어진 환경 속에서 경험하고 있으시리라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을 통해서 그 교회가 자라고 우리 인격이 성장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손은진 자매 오셨습니까? 우리 손은진 자매가 딸내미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미국으로 잠시 출국하겠습니다. 출국하기 전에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저희 큰딸 들려요? 들려요? 수지와 그 남편 될 남자친구가 제이인데 결혼식 때문에 제가 한 2주 미국 갔다가 올 건데 2월 4일 날 갔다가 2월 22일 날 돌아옵니다.
12월?
12월. 그리고 결혼식은 캔쿤 아, 저기 하여튼 멕시코에 있는 조그만 섬인데요. 거기서 이제 결혼식은 12월 10일 날 할 거고, 거기는 미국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많이 가서 결혼식 하는 아주 편하고 패키지로 결혼할 수 있는 장소예요. 수지와 제이는 시애틀에서 친구 소개로 만나서 사귄 지 한 7년 됐고, 그리고 우리 딸이 성격이 엄청 강하고 확실해가지고 남자친구들이랑 많이 싸웠거든요. 근데 제이랑은 이상하게 싸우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이를 볼 때마다 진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랬는데 이제 이번에 결혼식을 한다니까 제가 진짜 진짜 감사하다고 얘기했습니다. 항상 서로 너무 너무 잘해주고 보기 너무 좋아서 제가 너무 결혼한다니까 너무 행복하고 제이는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에서 일하고 엔지니어로 일하고 그리고 저희 딸은 페이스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자리 함께 할 수 있는 대구교회가 있어 좋고 형제 자매 언니 오빠들이 있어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장례식에 와주셔서 마음의 표현을 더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자, 우리 굳세어라 손은진, 우리 응원의 박수 다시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저께 우리 교회를 전체적으로 들었다 놨다 하셨던 결혼식이 있죠. 자, 김성식 형님하고 이재분 자매 나와서 어저께 그 아들을 보내고 어떤 느낌으로 하룻밤을 보내셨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오시는 동안 다음 주부터는 무조건 김치현 목사님이 나와서 앉으시는 순간부터 찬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0시서부터 집회가 준비될 수 있도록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은혜로 그 인생사에서 가장 큰 대사라고 할 수 있는 아들의 결혼식을 어제 너무나 잘 마쳤습니다. 일을 지나고 보니까 하나하나 은혜가 아닌 것이 없고 또 해보니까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다 주변의 형제 자매들의 교회의 도움으로 다 이루어진 것이 확실히 알아졌고, 앞에 나와가지고 다 교회의 은혜다 은혜다 이런 말 할 때 크게 실감이 안 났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야, 정말 은혜구나 그렇게 알아졌습니다. 너무너무 이렇게 모든 일을 은혜롭게 마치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이 은혜를 갚아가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의논보다는 통보를 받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이번에도 역시 그렇게 지나왔는데요. 그러면은 늘 이제 옥신각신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교회에서 오래 살면서 보니까 일이 끝날 때마다 항상 아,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가는 역시 잘 됐구나, 잘했구나 이런 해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이 결혼식이 끝나고 나니까 교회 분들이 정말 난생 처음 보는 결혼식이라고 너무너무 좋았다고. <laughs> 다음부터는 본인들도 이런 결혼식을 하고 싶다고 하여튼 정말 최대의 찬사인 것 같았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역시 내가 계획하고 하려 하는 것보다가는 따라가는 것이 훨씬 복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내일처럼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너무 축복해주고 이렇게 교회가 제게 너무 감사하고, 아, 내가 살면서 자녀들한테 정말 물려줄 건 이거밖에 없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 코로나 상황이 확진자가 4,000명 가까이 생긴 거 아시죠? 다행히 치명률이 많이 높지는 않아서 아마 그나마 정부에서 통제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이 어렵게 시작한 그 순모임을 지켜내기 위해서 순모임에 참석하시는 형제 자매들은 필히 2차까지 접종을 완료하신 12분 안에서 참석을 해주시고, 그리고 참석하셔서 서로 그 풍성한 간증을 하실 때도 입에 마스크는 꼭 끼고 해달라는 전갈이 왔고, 그리고 전번 주에 죄송스럽지만 그 마스크를 안 끼고 순모임 방에 있는 분이 한 50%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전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는 절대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특히 그 순성김이들께서는 그 순모임 방에서 순모임 하기 전에 그리고 중간에 먹는 음식물들은 절대 공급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약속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말씀 끝나고 간증들을 하실 때 아마 일찍 일어나셨는데 우리 뒤에 앉아 있는 은구 형님이 이제 잘 못 보시는 경우가 생겨서 순서대로 간증이 잘 이렇게 순조롭지 않게 될 때가 가끔씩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우리 교회의 어떠함이 이렇게 드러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혹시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순모임에 가셔서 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마이크 섬김이를 전체적으로 감당하고 있는 우리 지영구 형님에게 우리 교회가 위임한 권한이기 때문에 그분이 결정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 형제 자매들이 최대한 잘 따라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부탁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우리 대구교회 최초로 마이크 안 쓰고 그 큰 키와 큰 음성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하면 되는지 그 본을 보여줄 우리 권기열 형제 나와서 찬양 듣고 우리 김치원 목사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써야 되겠습니다.
아유.